세 번째 시간입니다. 계속해서 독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까 제가 의용수비대 대원분들을 모시고 이제 국회에 갔었다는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그 행사가 다 끝나고 난 뒤에 그 의용수비대 대원분 중에 이제 여자 대원분이신데요. 하고 같이 저하고 같이 사진을 찍었습니다. 왜 사진을 찍었느냐? 사실은 아, 이렇게 해서 이 혼란한 시기에, 어려운 시기에 이분들이 독도를 지켰는데 정부에서는 아무러한 보상도 이분들한테 해주지를 못했습니다. 사실 물론 뭐 전쟁 끝나고 나서 천구백오십삼 년, 오십사 년도에 우리 국민들의 생활이 다 어려운 건 사실이었지만 특히 의용수비대원들 같은 경우는 남자들이 독도를 지키겠다고 독도에 와 있으면 그 부인들이 뭐 조개를 캐든 뭐 오징어를 잡든 해야 먹고 살 수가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어려운 전쟁 직후의 어려운 시기에 남자하고 같이 벌어도 참 먹고 살기 힘든 시대 때 남자들은 다 독도에 들어가 있고 여자들만이 이렇게 가족들을 부양하기 위해서 고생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분들한테 뭔가 정부에서 보상을 해줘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해서 이제 이분들을 제가 독도로, 아, 저 국회로 모시고 가서 국회에서 그 국회의원 분들을 앞에 놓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려운 시기에 이분들이 독도를 지켰는데 뭔가 이분들에게 보상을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해서 독도에서 특별법을 만들어서 현재 이분들에게 생존해 계신 분들 몇 분 안 되시지만은 이분들에게는 한 달에 백만 원 정도씩 이렇게 연금이 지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돌아가신 분은 유가족에게 한 달에 오십만 원 정도씩 이렇게 연금이 지급되고 있죠. 그래서 뭔가 나라를 위해서 희생을 했다라고 하면 나라에서 거기에 응당하는, 해당하는 어떤 보상을 해주는 이런 차원에서 제가 모시고 갔던 것이고, 그래서 고맙다고 해서 저하고 사진을 찍자고 해서 제가 사진을 같이 찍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역사적으로는 아, 이러이러한 안용복의 활동이라든가 쭉 이런 것들에 의해서, 또 국제법적으로는 당시에 일본 어부가 기록한 기록이라든가 또는 조선정부에서 칙령제 사십일 호로 어, 독도는 에, 울릉 군수가 관할하라고 한 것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의해서 일본의 모든 주장은 에, 허구다, 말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국제사법재판소에 가서 깨끗이 끝내면 되지 않느냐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국제사법재판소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소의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이거는 캄보디아고 이거는 태국입니다. 여기 국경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국경선상에 프레아비아라고 하는 유적지가 있습니다. 예, 바로 프리아비아 주의 경계선에 있기 때문에 프리아비아 사원이라고 합니다. 이게 그 프리아비아 사원입니다. 십 세기경에 건설되었다고 하니까 우리로 이야기하면 통일신라시대 말쯤이 되겠죠. 우리도 물론 신라시대 때 지은 절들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전부 다 나무로 지었기 때문에 전쟁 때 다 불타서 지금은, 지금 있는 절들은 다 조선시대 중기 이후에 지어진 절들이지, 거기 가보면 안내판에 뭐 의상대사가 지었다? 아닙니다. 그런 것들은 다 기록에만 있는 것이고 실질적으로는 다 조선시대 이후에 지어진 것이죠. 그런데 여기는 실제로 이게 십 세기경에 지어진 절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나무로 짓는데 여긴 전부 돌로 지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그대로 이것이 보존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그 지진이 많이 났기 때문에 계단이라든가 이런 것이 많이 허물어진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펄럭이는 깃발은 캄보디아의 깃발입니다. 자, 이게 그 사원입니다. 그리고 이 사원의 옆 여기는 태국입니다. 그리고 저, 저쪽으로 멀리 보이는 쪽이 캄보디아입니다. 다시 캄보디아 쪽에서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은 이제 캄보디아 쪽에서 헬리콥터로 찍은 사진입니다. 이게 그 사원입니다. 이쪽은 태국이고요. 이쪽은 캄보디아입니다. 그런데 현재 이 사원은 태국 영이 아니고 캄보디아 영이라는 겁니다. 천구백 년대에, 천구백삼 년에 정확하게는 태국과 프랑스가 국경 조약을 체결을 합니다. 이때 당시에 캄보디아는 프랑스의 식민지였기 때문에 캄보디아가 태국과 국경조약을 체결을 한 것이 아니고, 예, 캄보디아를 대신해서 프랑스가 태국과 국경조약을 체결을 하게 됩니다. 그 국경조약은 당그레그 산맥의 분수령을 국경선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원은 당그레그 산맥의 예, 분수령상에 있는 사원이죠. 그래서 프랑스의 공병대가 이 분수령을 따라서 여기에 빗방울이 떨어지면 태국 쪽으로 흘러가고 이쪽으로 떨어지면 캄보디아 쪽으로 예, 그 물이 흘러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분수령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 분수령을 따라서 측량을 해옵니다. 근데 이렇게 측량을 하게 되면 이게 태국 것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 당시에 이 측량을 지휘하던 공병 소대장이 야, 이렇게 측량을 하지 말고 이렇게 측량을 해라 라고 측량을 하는 병사들에게 지시를 합니다. 왜냐하면 프랑스는 예, 그 식민지에서 많은 유적지들을 뜯어다가 루브르 박물관에 전시를 하고 있죠. 지금도 그 루브르 박물관에 있는 건 프랑스 거는 사실 얼마 안 되고 전부 제국주의 시대 때 해외에서 예, 뺏어온 것들이 다 루브르 박물관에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훌륭한 유적을 뜯어다가 루브르 박물관에 전시를 하려면 이게 자기들의 식민지인 캄보디아 거라고 해야 이걸 뜯어갈 수가 있지, 이게 태국 거다라고 하면 프랑스에서 이걸 뜯어가는데 많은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병사들에게 야, 이렇게 측량을 해라 라고 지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측량을 하던 병사들이 이렇게 측량을 합니다. 빨간 선을 따라서 오다가 노란 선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빨간 선을 이렇게 측량을 합니다. 이거는 캄보디아 거다 라고 이렇게 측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지도로 만들어서 예, 다섯 부를 태국 정부에 갖다 주게 됩니다. 이것이 태국과 우리 프랑스 식민지인 캄보디아의 경, 경계선, 경계지역 지도입니다. 이 지도를 받고 태국이 야, 이거 잘못됐다. 이거 우리 건데 왜 니네 거라고 돼 있느냐 라고 항의를 했어야 되는데 항의를 하지 않고 야, 다섯 부만 가지고는 부족하다. 몇 장 더 달라. 그래서 열두 장을 더 받게 됩니다. 그 열두 장을 태국 정부가 잘 이용을 했죠. 그러다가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면서 캄보디아가 독립을 하게 됩니다. 독립을 하고 난 뒤에 태국이 가만히 보니까 이게 자기네 건데 이게 캄보디아 거라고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캄보디아한테 야, 이거 원래 우리 건데 프랑스 사람들이 측량을 할 때 이렇게 사기를 쳐가지고 마치 니네 것처럼 되어 있다. 이건 우리 거다. 우리한테 돌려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캄보디아가 돌려줬으면 아무 문제가 없죠. 아, 그래, 맞아. 이거 원래 니네 건데 프랑스 사람들이 그 지도를 작성할 때 그렇게 한 거야. 미안하다 라고 했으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세상에 자기 영토를 그렇게 내주는 나라는 어느 나라도 없죠. 무슨 소리를 하냐? 이거 우리 거다. 우리는 저기 프랑스로부터 독립할 때 이거 프랑스 거였다. 그것을 우리가 적법하게 상속을 받았을 뿐이지 이거 니네 거 아니다. 우리 거다. 라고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태국이 야, 맞고 가져올래? 그냥 가져올래? 왜? 태국이 군사력이 더 강합니다. 예, 이리 되는 거죠. 그래서 캄보디아가 아, 이거 안 되겠다. 예? 우리 무식하게 전쟁하지 말고 이 문제를 국제사법재판소로 가지고 가서 태국께 맞는지 캄보디아께 맞는지 판단을 받아봅시다 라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태국이 야, 재판이라고 하는 거는 돈 많고 힘센 놈이 이기는 거야. 너 우리보다 돈 많어? 너 우리보다 힘세? 알았다. 재판 가자. 라고 해서 재판을 하게 됩니다. 국제사법재판소는 네덜란드의 헤이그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태국은 태국대로 이건 원래 우리 거다. 이거 크메르인들이 건설하고 크메르인들은 밑으로 내려갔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우리가 영토로 삼으면 우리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게 됩니다. 반면에 캄보디아는 크메르인들이 이거를 건설을 하고 내려간 건 맞다. 그런데 프랑스가 이것을 프랑스 영이라고 주장을 했을 때 태국은 아무러한 거기에 대해서 우리 건데 왜 니네 거라고 하냐 항의를 한 적이 없다. 그러니까 그 시간부로 태국이 항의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은 프랑스 것이 된 것이고 우리는 프랑스로부터 독립하면서 적법하게 영토로 상속을 받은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 캄보디아 것이다 라고 변론을 하게 됩니다. 국제사법재판소의 재판관들이, 재판관이 열다섯 명입니다. 모여서 회의를 했습니다. 이것은 캄보디아께 맞다. 자기 땅이면서도 남이 가져갔는데 어떠한 항의를 하지 않았다고 하는 것은 영토인지 아닌지도 몰랐다는 것이다. 그걸 어떻게 자기 영토라고 주장을 할 수가 있느냐. 이것은 캄보디아 것이 맞다 라고 판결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것은 캄보디아의 유적지가 됐습니다. 여기 물론 관광객들이 많이 갑니다. 태국에서도 가고 캄보디아에서도 갑니다. 근데 캄보디아에서는 여기로 갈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캄보디아에서 여기를 가려면 저 멀리로 해서 태국으로 입국을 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해서 차를 타고 이쪽으로 오는, 그래서 관광을 그런 식으로 합니다. 하지만 이거는 국제사법재판소에서 판결을 받았기 때문에 캄보디아 것이다 라고 한다는 것이죠. 자, 우리 독도는 어떻느냐. 천구백사 년에 일본 사람들이 독도는 일본 땅으로 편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육 년에 일본 사람들이 울릉도에 와서 자, 이제 독도는 우리 일본 땅이 되었습니다 라고 울릉군수에게 통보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울릉군수가 무슨 소리냐, 독도는 내가 관할하는 내 지역의 섬인데 라고 강력하게 항의를 했어야 되는데 울릉군수는 어떠한 항의도 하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일본 사람들이 돌아가고 난 후에 정부에 보고를 합니다. 우리 울릉도에서 백 리쯤 떨어진 데 독도라고 하는 섬이 있는데 이거를 일본 사람들이 와서 자기네 거라고 했습니다. 빨리 중앙정부에서 이에 대한 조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보고를 하게 됩니다. 이러한 보고를 받으면 중앙정부에서는 즉시 일본에다 대고 이게 우리 조선 땅인데 왜 너희 땅이라고 하느냐라고 항의 외교 공문을 보냈어야 되는 거죠. 물론 이때는 일본이 예, 을사보호조약에 의해서 조선의 외교권을 빼앗아 가고 난 후입니다. 하지만 조선은 외교권만 없을 뿐이지 조선의 외교 업무는 일본이 담당을 했습니다. 일본에서 보낸 일본 사람이 와서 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 그 외부의 일본 사람에게 우리가 문서를 보냈어야 됩니다. 이거 우리 건데 일본 사람들이 와서 당신네 나라 거라고 했다. 이거 확실히 알아보고 이거 어? 처리를 해달라라고 문서 처리를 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거꾸로 울릉군수한테 공문을 보내면서 독도가 일본 땅이라고 하는 것은 말이 안 된다. 그러니까 자세히 조사해서 보고를 해라 라고 하게 됩니다. 울릉군수는 그 지시를 보고 내가 군대가 있냐, 배가 한 척 있냐, 날 보러 뭘 조사해서 뭘 다시 보고를 하라는 얘기냐 하고 더 이상 보고를 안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은 그때 우리가 통보를 했을 때 너희가 항의를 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때는 조용히 있다가 이제 와가지고 독도가 한국 땅이라고 하는 것은 말이 안 된다. 이렇게 일본 사람들이 주장할 수 있는 빌미를 만들어 주었다라는 말씀까지 드리고 또 조금 쉬었다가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